6번 무소속 강용석 후보 답변해 주시죠.
네, 저는 기후 위기든 기후 변화든 이걸 믿지를 않습니다. 왜냐하면 온실가스라는 게 지금 뭐 이산화탄소 줄이자 지금 그러고 있는데 온실가스가 대충 한 6종쯤 있습니다. 그중에 이산화탄소가 온실화율이 제일 낮고요. 수증기 같은 경우에는 이산화탄소보다 한 20배 정도 온실화율이 높은데 수증기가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많습니다. 그리고 메탄가스 같은 경우에 한 5배, 6배 이산화탄소보다 높은데 메탄가스 제일 많이 발생시키는 게 소나 돼지들 트림하고 방구 끼고 할 때 제일 많이 나옵니다. 그럼 소돼지 다 잡아 죽여야 됩니까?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산화탄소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는 화산 폭발하면 이산화탄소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인류가 아무리 많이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킨다고 하더라도 1년에 화산 한 번만 터지면 그거보다 한 10배쯤 더 많은 이산화탄소가 나옵니다. 그래서 좀 과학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해야지 그냥 분위기에 따라서 휩쓸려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제 소신입니다.
네, 시간 정확하게 지켜주셨고요.